방송 방송까지 켰는데 이거 한 판 안에 끝나면 안 돼요. 조심하세요. 적은 내부에 있어요.
아, 방송을 키고 계신 거예요?
이것 때문에 방송 켰어요.
아, 방송 켰는데 내 방송을 왜 보고 있어요, 근데?
그럴 수도 있죠. 아니 행님 보니까 그 굿모닝 방송 도방 오지게 하던데 저처럼.
변태입니까? 아, 저 거기 매니저입니다.
그래 안 그래요? 그, 좀 부럽긴 하네요. 그건 저 굿모닝 많이 좋아해가지고 저도. 아이고 아이고 부럽 부럽 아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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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빨리 딜도 넣어봐요.
딜도 넣으라고요?
예.
어디다 넣어요? 앞쪽에 뒤쪽에?
아니, 앞에, 앞에 저 있네요, 저기.
앞쪽에 넣어달라고 딜도를?
살려주세요. 아니, 좀 쳤어라.
꼈어요 늘보니.
오! 빼는 용으로 한번 가야 되나? 아, 아니네.
어어 가자 가자 가자. 나무 없다.
아니, 그냥 뽕 바꿔, 그냥. 주세요! 주세요!
빨리 때려.
피랑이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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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나이스! 아 잠깐만, 이런 방송 끄, 꺼야 되는데 나? 아 주지 말걸.
눈물 납니다. 와, 존나 수상 소감 말했다, 야.
아 주지 말걸.
어?
얼, 얼마짜리예요 미션?
아, 예, 오만 원.
어,
오만 원이요?
어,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는데.
그럼 세 명이니까
오백 원 떼드릴게요.
어, 사람
오백 원?
예.
좋아요. 오백 원이 어디야?
예. 그만 찾아봐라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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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아, 줘봐!
오케이!
죽여봐. 아이,
와 단성. 아니 위버 좋은데요?
헤이.
라이프가 요즘 좋아. 에이의 시대가 왔습니다, 이제. 바로 세워주고, 뭐, 예.
나이스 부활이었어요.
제가 세워드렸습니다. 예.
지어놨어.
오케이.
왜 못 잡아 저거?
뭐 하세요? 술 마셨어요?
아니에요. 마셨어요.
예.
당신의 입술. 음.
예. 오우, 야, 저 방송 왜 보냐?
<laughs>
예?
아니 제 방송이나 저 꼭지 까는 님 방송이나 뭔 차이예요.
예? 어우, 야, 아니, 나 지금 소화가 안 되는데.
나노 있어요.
턱 상태 안 좋아져.
나노 있어요. 조용히 하세요. 나노 있어요.
오케이.
아무도 내게서 죽지 않아요.
주세요! 아니, 아니, 왜 안 주십니까?
어?
헤이.
어? 아니, 이 새끼들 서로 후기 빨고 하는데, 물빠야.
물고 빨아요? 서로?
예.
고질스러운 말들 좀 하지 마세요. <laughs> 부끄러워 죽겠네, 진짜.
공신님 꼈어요. 조심.
엥.
백장트.
에이.
됐다, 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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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빼야 돼. 오빠 빼!
아니 안 빼. 나 믿어. 오빠 믿지?
오케이. 천천히. 어이구.
아, 잠깐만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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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서 쑤신다. 아, 내 공장. 아, 제발 파츠 줘요 그냥.
그럼 그럼.
진짜요. 아, 제발 진짜로.
아!
나이스.
어...
아, 이거 바로 먹는다고? 아, 에바임.
어... 이시요. 예.
아, 이거 자탄까지 먹어주는 거 에바야.
나를 버리.
<laughs>
좋았다.
어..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야, 감사합니다.
아니 도대체, 아니 이래놓고 저보고 저 제 방송 왜 보냐고 하시면 진짜 곤란해요. 아니 아니 니마. <laughs>
반삭하고 있어요. 지켜주세요.
와, 진짜 개빡세다. 그 준호로 승리 미션인데 준호 안 하세요?
아, 준호도 해야 되네요. 어, 야, 뭐 다 하고 갑시다 그래.
제 방송 보고 왈가왈부할 때가 아니신 것 같은데요.
예.
<laughs>
아, 저야 뭐 원래 원래 그렇지만
아니 무슨 조끼예요? 아니 아니 거기다가 막 젖꼭지 까고 막 겨드랑이 보이고 몸에다가 막 매직 칠하고 그러시는데
이거 시장에서 팔천 원 주고 산 조끼. 예. 좀 배워보세요.
배우라고요? <laughs>
예.
제가 요즘 느끼는 게 있는데 대기업 유튜버분들 체급이 너무 세가지고 못 이기겠어요.
예.
너무 타고났어요. 유호님은 게임 못해서 타고났고, 삐라님은 막 벗고, 이제 늘보님은 머리를 벗잖아요. 에바예요 그 체급이.
그만큼 이제 간절하다는 거죠.
저도 뭐 벗을 거 없을까요?
어, 이번 판 승리 시 각방 삼만 원. 예?
어, 사장님 알겠습니다.
일루전은 돈이 된다. 가자. 예. 어, 나 준호. 아, 제발. 삼만 원.
어, 둘 잘랐어요.
뭐 하세요? 아니, 그 잘하는 거 해봐요.
뭐요?
잘하는 거. 잘하는 거.
잘하는 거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잘하는데 이거
얘네 탈 줄 알아요? 아니, 잘하는 거예요.
오버워치 못하게 잘하는 거죠.
어, 예.
트레 짤이요.
라인필, 라인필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나이스. 아, 근데 이게 빠데는 수비가 좀 많이 불리한데.
그럼 그럼.
아니, 육 분 오십 초를 막아야 되는데.
아니 근데 수비는 어렵지 않아요. 아시잖아요, 해보셔서.
수, 수비 해봤, 해봤어요?
네. 아,
아, 야, 얘네 좀 한다. 이게 트레가 보통 사람이 아니야.
놔드릴게요. 자, 짤이요. 아, 아!
잘하는 거 맞습니까?
힐 안 줘요?
와, 육 분을, 육 분 동안 어떻게 해요?
할 수 있어요. 육 분 수비 불가능? 전 한 시간도 가능.
너무 아파요.
예?
아, 씨발, 뭐야?
예! 저희, 저희 궤도 언제 가요?
내가 준호를 할 줄 모릅니다. 야, 존나 잘하는데, 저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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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우리도 가자. 아. 얘도 어디로 가? 나이스. 라인필. 밖에 가서 죽으면 안 돼요.
준호 짤이요.
아, 아까 빠데도 괜찮다 했는데.
오케이, 살아 돌아와.
해라 임마. 예. 예. 오, 씨발 삼 분만 더 막으면 돼.
한 번 더 할까요?
한 판 더요? 아니 근데 이게 빠데는 좀 수비가 너무 불리해.
맞긴 해요.
너무나도 많이 막아야 돼. 난 공격이 좋아.
저도 근데 공격 타입이긴 해요. 굳이 따지자면 수비는 좀
이라야 정정당당하게 경쟁으로 깨라. 어?
경쟁으로 갈까요?
예? 경쟁이요. 어 경쟁? 뭐 경쟁 좋죠 뭐. 예.
아, 갑시다.
족밥 아닌데. 경쟁이면 좀 난이도가 더 좀 빡세긴 한데. 어.
근데 혹시 경쟁 돌리려고 하는 친구가 사장님이에요?
아니요 그냥 뭐 건빵인데.
그래요? 싸가지 없는 새끼. <laughs>
<laughs> 어 예. 야 이 새끼야.
돈 쏘고 해라 그런 말은.
아 그래 수연이 고맙고 그래. 만 오천 원 고맙습니다.
아 근데 이거 아니 진짜
야 매칭 존나 빠르네.
아니
내 방송 뭐 염탐하나.
당연하죠.
예.
모니터링 기본이죠. 삐라님 올해 목표 뭐예요? 이천이십오 년
올해 목표 잃, 잊었습니다. 잃어, 잃었어요.
목표를 잃었다고요?
갈 곳을 잃었습니다. 저 지금. 요즘 너무 외로워서 지금 우울증 왔습니다.
아이고,
스스로를 좀 위로하고 있어요 요즘.
스스로 위로를 하고 있다고요? 그러니까 아니에요.
매칭 개빠르네. 어, 어 팀 뽑아볼까?
퀸 해볼까? 내가 한번 통나무 들어보지.
캐리 좀요. 제발. 예.
자리야요?
링링링링링링. 아나 저 왼쪽 혼자 있는데. 또라이인데 이 새끼.
아나?
일전 정신병자인데. 살려주세요. 아. 와, 적팀 벤처 아이디 진짜 뭐야. 아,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?
둘짜리요? 흠.
맞네.
조졌는데요 그냥 이거?
가자.
오케이, 트레이닝 사인 불고
아, 내 인생 꼬인다. 걔도 온다.
똥 뺐다.
아,
아 이거 못 잡네.
이거 이거 됐는데. 야, 준호가 근데 요즘 잘 안 쓰는 캐릭터야. 내가 못하는 건가? 일본인, 일본인 간바테 쿠다사이 겐지상.
본인이에요?
예, 밑에 쿠레.
링! 링! 링!
에이.
링! 하나 둘 셋 링!
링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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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기.
아니! 아니 삐라님
야, 저 자리야 잘한다. 뭘 할? 야, 저 와중에 나를 잡아주시네.
좀 아닌 것 같은데? 이 싸움을 줘? 지지!
겐지도 소리 좆대네.
투메인딜이시면 어떻게 각을 벌리실라고. 그쵸? 어떻게 나오려고 투메인딜.
좀 벌려봐, 얘들아. 어, 링 있어요. 링! 자판 오겠다.
자, 두 명짜리에요. 이제 좀 건너오세요 씨부레 좀.
원래 그 일본인 형님들이 살짝 좀 수줍습니다, 플레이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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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 존나 잘하네. 어?
할만해. 뒤에 자리야 쑤신다. 뒤에 닌텐 들어.
거짓말 안 치고 다섯 명 땄거든요? 진짜, 진짜 다섯 명 땄는데?
잘했어요. 잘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두 개? 좋아요.
아, 잘못 눌렀다.
잘했어요. 일본인 네 명인가? 준호님 일본인이에요? <laughs>
아, 야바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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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바이.
이따예요? 이따예요!
이끄 이끄.
아니 디피에스상 간바테 구다사이요.
어, 아, 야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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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바이. 저도 야바이. 해줘 제발.
아, 따리오 따리오.
나이스.
다시 포인트 다시 포인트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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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오인또 따치 오네가시마스. 예,
영화 끊었어.
어지럽다.
가 깜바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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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스케테 다스케테. 아, 세, 아, 자, 둘짤 둘짤 진짜 둘짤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나 타탄도 먹었지. 어? 뭐 융화도 끊었지. 다 했다 진짜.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진짜 해줘야 돼 진짜 해줘야 돼.
데키마스 데키마스 무비 무비.
통나무 개무 아, 통나무 개무거움 진짜.
바이바이 곤방와. 열심히 해야죠. 아니 근데 뭐 뭐 또 합니까?
아, 하기 싫어요? 오케이, 여기까지.
아니 아니 아니, 막판 하죠 그러면. 딜러 합니다. 이백사십 등입니다.
이백사십 딜러예요?
어. 네.
그럼 티어가 어디예요?
마스터 삼 아닌가?
뛰면은
어, 족밥 아니잖아.
야, 근데 솜브라 모스트?
어려!
아, 진짜! <laughs> 쉽지 않다 진짜. 아, 그러면 진짜 많이 배웁니다. 오늘 좀 많은 걸 느끼고 가요.
아니 지금 더워서 지금 벗고 있습니다. 근데 진짜 겨털.
삐라님 근데 겨털 안 밀어요?
아니 이게 보온이 되는데 겨털 밀면 안 되죠. 겨울인데. 인사해보세요 내 겨털에. 예? 안녕 겨드랑이 털아. 많이 자랐구나. 음.
와, 진짜 진심 작년 한 해 동안 본 겨털보다 오늘 본 게 더 많아.
어, 어, 야, 어 그래 그래 확인했다 오빠. 오만 원 뭐야? 네.
오만 원? 아, 계좌이체도 받으세요? 와. 와.
고마워 까무야.
와. 아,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. 거짓말 안 치고. 와, 이게 말 안 된다.
음.
열심히 살게요.
열심히 살아야 돼요.
아니 근데 계속 그렇게 기르면 좀 습처지 않아요?
예.
밀고 싶지 않아요?
아니 밀면은 더 겨땀이 나는데.
진짜요?
겨털이 그 흡수를 해주잖아 땀을.
아,
솜브라가 딜이 안 되네. 나도 그냥 소전 할까. 소전 잘합니다.
가시죠 소전.
요, 요술검 소전.
상대적 근데 파라나 에코 하면 개꿀맛이긴 한데 파라 에코 안 되십니까? 삐라님?
파라 에코는 제가 할 줄 모릅니다. 고소공포증 있어요.
<laughs> 애들 핑 좀 찍어봐. 공 써줄게 이거.
오케이. 위에서 존나 빠는 중.
어, 나 진짜 도대체 이 게임에서 역할이 뭘까? 저 좋아하네. 아, 살려봐.
아나 잡으실?
이제 잡아, 잡아, 잡아. 와, 좆된다.
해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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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러 다 없어.
맛있다니까. 예? 하나 대피.
다필. 다가 다가 다가가다 이거.
되잖아요.
됐어. 이거 입구막까지 입구막 이거. 나무까지 써서 막을 준비 여기 앞에서.
공, 공 왜 버려요? 나이스. 잘하시네. 마오가이킹. 대전 살려. 존나 째요.
잘 끌었고.
나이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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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다 늙었나봐.
아니 잘 막았다. 이거 시간 개 많이 끌었다.
일루전님이 몇 살입니까?
저 올해 스물여섯이요.
연계네요.
저 아직 펄펄해요. 하루에 네 번씩 생각나요.
용검도 있고요. 예이씨!
와! 와! 어?
어, 뭐야, 더.
미쳤다. 개잘 들어갔는데? 또 입구막 입구막.
우와.
역시 제가 양악하는 법을 잘 알아요. 먹어.
운동을 좀 하세요?
운동 근데 못한 지 좀 됐어요.
아.
유튜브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, 이게 좀 할 시간이 없어요, 운동. 여자친구가 있으면 매일같이 유산소 운동 할 텐데. 여자친구 안 필요하세요? 삐라님 혹시? 아니 남자친구.
여, 여자친구 필요합니다.
남친 안 필요해요, 남친?
네.
아쉽네요.
아직까지 그 준비가 안 됐어요.
자 됐어요. 준비 하나 둘 셋.
포탑 하나만. 유수 탄다. 개구리. 하나 탄다. 아나 원일, 아나 원일, 아나 원일, 아나, 아나 에피, 아나 에피.
짜리요.
네.
둘짜리야.
아나, 아나 원일. 야금야금 잘 갉아 먹잖아. 어, 뒤치기 좋아.
씨나인.
뭐야 이게?
<laughs>
어? 넌 못하잖아.
지지. 오 뭐야? 아. <laughs> 아니 뭐 파티 빼는 게 이렇게 좋을 일이에요? <laughs>
아니 이게 좀 해줘야 됩니다. 예, 퍼포먼스.
오, 아, 살아있네.
이잖아.
아니 뭐 여기까지?
어, 예, 뭐 편집 열심히 하시고.
아니 뭐 더 하실래요? 아 원하시면 더 하시죠.
어, 뭐, 뭐 상관없습니다. 아니 지가 하기 싫은 것 같은데 편집을.
맞긴 해요. 이왕 킨 거 엄청 쉽지 않아요.
음.
사나이가 한번 바지 짚어 내렸으면은 다시 올리면 안 되죠.
예. 예. 요즘 뭐 많이 뭐 좀 고프신가 봐요.
바지 좀 고프죠. 방 안에 틀어박혀서 혼자 혼자 하다 보니까 욕구 불만이 돼가지고 지금 삐라님이 채워주고 있잖아요.
아.
지금 저 감사합니다.
예. 달달하네요.
든든하네요. 아, 당연하죠.
진짜 개인은 아니죠?
<laughs> 언제까지나 마케팅 수단.
혹시나 해가지고. 예.
네. 아니 사람들이 늘보님이랑 유후님이랑 자꾸 엮거든요.
달달하네요. 예.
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 맨날 저는 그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대가리 총 맞았냐고. 어? 자원봉사하는 것도 아니고 그 대가리 벗겨진 놈을 왜 어? 유후 그분이 뭐 어디 뭐 약점 잡힌 것도 아니고 어디 뭐 구조한 것도 없는 생각을 안 하고 살아 항상 그런 대답을 좀 해줍니다. 간다.
딜라인 비어있는 애들인데 쟤네 저거?
레킹볼. 어 팀부 팀부 가죠 팀부. 팀부
위도 잡아놨어요?
와 봐봐 이게 겐지를 케어를 하잖아 내가. 이게 호, 호적들이 못하거든.
쟤 젠브라
겐지 킬 아이고 케어를 너무 많이 해주니까 던진다 겐지가. 못 지나간다. 어. 야 뭐 게임 쟤네 안 하나? 왜 안 들어오냐? 어?
못 들어오는 거예요.
하, 너무 깊숙하게 들어오잖아.
예? 와, 다 먹었다 겐지님. 개맛있다 여기.
해주네. 아 해저드 잘하시네.
그럼 그럼 안 되는데 진짜로 안 와?
세상에서 네가 제일 바쁘다. 그래. 오오 뭐 좋겠는데? 나 빼줬어요.
근데 짤이에요.
오케이.
한다나 이거? 아니 씨브레.
어... 뭐해? 빼야 돼.
아, 밥 씨브레. <laughs> 어디 갔는데 저거. 트레 짤이에요.
존나 빡게 맞네. 민성 보인다 이거.
밀어줄게.
스토리 필. 그렇지. 어? 유재용 아이가.
요즘 아 이거 진짜. 어 잘하네 진짜.
오케이. 유재용 아이가.
이런 씨브레. 까비.
나 이거 여기 한번 써야 될 것 같아. 아, 소리 있다.
트레인 뒤쪽 보실 이거 하나?
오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. 오케이. 띵.
다 죽었다. 나이스.
오! 어!
고.
또 저 위에.
힐러 둘짜리야.
와, 해저드 딱이네. 조심. 여길 왜? 잘못 깔았나?
나 궁 있어.
아, 씨. 할 수 있었는데. 어, 나 키리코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어? 약간 솜브라랑 비슷한 결이네, 이 새끼.
아, 까비.
아, 아.
쟤네 근데 밥 빼지 않았나? 밥 빠졌고 집결 빠졌는데?
에어컨 좀 쳐 뒤져라. 어. 에이, 앞에. 하나, 하나 저.
아, 잡을 수 있어 이거.
혼자인가? 왜 안 죽어? 브리까지 볼 수 있나? 브리 다 피해.
그만 죽어, 그만 죽어.
브리 다 피해. 컷, 나이스. 컷, 나이스.
어, 나이스 키리코! 좋았다이.
어,
예?
와,
예? 예? 여러분들? 비벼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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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줘. 막턴 비벼.
탱커 차이.
이런 씨. 이런 씨.
팀이 잘했다는 듯. 그거 근데 왜 졌냐? 사십삼 킬 오 데스인데 왜, 왜, 왜 졌나요?
맞아요 이거? 모르겠어요. 알려주세요 저도. <laughs> 뭐가 문제인데?
힐러 차이.
여기까지. 오케이.
까비 아깝소. 예.
여기까지?
예!
연승했으니까 패배 좀. 아유, 아니 잘하시는데요?
예. 예. 잘합니다. 저도 알아요.
예, 예, 진짜 잘해요.
예.
오케이, 고생했습니다.
알아요. 예.
그 꼭지 파티 화이팅.
예. 어, 예, 감사합니다. 저 파티입니다.
예, 예, 응원하겠습니다.
예. 어, 예.
<laughs>